올해 3분기 제 삶의 질을 책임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친구들이 물어봐요. 파데 못 써? 저만 안 지워지니까. 제가 하루 종일 마스크 쓰고 일하는데 거의 안 무너져요. 진짜 느낌이 달라. 쫙 달라붙어서 잘 먹은 거 보이시죠? 이게 자신감도 생긴다니까요, 여러분. 하루 종일 붙어있는다? 섀도우 날아갈 일 없어요. 찹! 찹! <laughs> 전체 메이크업이 다 예뻐 보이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이입니다. 오늘은 미친 메이크업 지속력을 위한 영상을 준비했어요. 전 메이크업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지속력인데요. 정신없이 놀다 보면 수정 화장할 상황도 마땅치 않고 또 아침에 두드린 화장이 하루 종일 가야 되잖아요. 특히 전 하루 종일 마스크를 쓰고 일을 하기 때문에 점심시간이 되면 뭉치고 떠서 싹 지우고 다시 발라야 하는 정도예요. 수정 화장이 수정이 아니게 될 때 다들 공감하시죠? 여름도 그렇지만 딱 요즘 같은 환절기 때도 그렇더라고요. 이럴 때 보통 픽서로 고정하잖아요. 근데 픽서는 저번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뭐야, 왜 이렇게 나와요? 이상해졌어요, 픽서가. 안개 분사돼야 되는데 갑자기 이상하게 나와.
안개 분사가 안 되면 오히려 공들여 한 메이크업을 망치기도 하고 겉은 고정돼도 속부터 당기고 남아있어야 예쁜 광도 말라버리고 고정력 때문에 쓰긴 썼지만 은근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데 픽서 안 쓰고 화장이 하루 종일 딱풀처럼 붙어있게 할 수 있는 꿀팁 보여드릴게요. 제가 픽서도 쓰고 파우더도 발라봤는데 솔직히 픽서랑 파우더 둘 다 바르고 나서 조금만 지나면 얼굴 쫙 당기는 느낌 다들 뭔지 아실 거예요. 전 그래서 오히려 더운 날 픽서에 손이 더 잘 안 가더라고요. 이게 바로 화장 밀착력을 높여주는 꿀템인데 지속력 꿀팁에 무슨 토너냐 싶으실 수 있어요. 솔직히 요즘 다 화잘먹템이라고 말하니까 뭐 그런가 보다 하고 써봤거든요. 근데 이 토너 바르고 나서 확실히 베이스가 피부에 착 하고 잘 붙어있는 거예요. 베이스는 무너짐도 진짜 진짜 중요하잖아요? 전 그래서 베이스 고를 때 바른 직후보다 무너졌을 때 더 예쁜 걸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사거든요. 얼마 전에 친구 만날 때 시간이 부족해서 막 급하게 후다닥 바르고 나갔는데 밥 먹는 중에 갑자기 친구가 너 오늘 피부 화장 뭘로 했냐고 묻는 거예요. 왜 너만 안 무너지냐고 하더라고요. <laughs> 솔직히 평소랑 같은 쿠션 쓴 게 다고 그냥 토너랑 세럼만 바꿨거든요. 그날 너무 신기해서 담당자님한테 바로 여쭤봤어요. 도대체 비결이 뭐냐고. 근데 맨날 잘 무너지는 부위 있죠? 그게 W존인데 이 토너가 W존 각질 들뜸 임상도 받고 메이크업 유지력 임상 207%도 받았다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솔직히 스킨케어에서 메이크업 관련 임상 받는 것 자체가 신기하잖아요. 근데 결과 수치가 너무 높아서 제조사도 깜짝 놀랐다고 하시는 거예요. 다른 화잘먹 제품들과는 다른 점이 이거였던 거죠. 임상 수치로 볼 수 있는 피부 밀착력과 제 친구도 뭐 발랐냐고 물어볼 정도로 바로 보이는 화잘먹 효과가 미쳤다는 거. 솔직히 제가 얼마나 진심인지 말해서 느껴지시죠? 전 진짜 귀차니즘도 큰데 이거 쓴 뒤로는 메이크업 과정에 공들이는 시간이 줄어서 너무 좋아요. 화장 지속력이 미쳐가지고 올해 3분기 제 삶의 질을 책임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요즘 같은 환절기엔 토너만 바르기에 아주 살짝 건조하잖아요? 그럴 때 딱 같이 써주기 좋은 세럼입니다. 일명 파데 자석 세럼이라고 틱톡에서 이미 유명하더라고요. 이거 딱 같이 쓰면 파우더로 죽이기엔 예쁜 광을 더 예쁘게 살려주는데 밀착력까지 최고치로 높여버리는 기초인 거죠. 이 크림도 같이 발라주고 밀착력을 더 높여줄게요.
냄새도 좋고 저는 원래 젤 제형을 못 쓰거든요. 이거는 엄청 가벼운데 보세요. 쫀쫀하죠? 이렇게 크림 바르고 선크림까지 발라줄게요. 이것도 굉장히 쫀쫀한 그런 선크림이고요. 저는 늘 말하지만 선크림을 베이스라고 생각하고 꼼꼼히 발라줍니다. 그래서 선크림 아무거나 쓰면 안 돼요. 선크림으로 샤워를 해주세요. 제발. 요즘 같은 날씨엔 더 잘 발라주셔야 돼요. 목 안 발랐다가 목만 새카매져요. 목도리 한 것처럼. 이제 화잘먹 꿀팁 끝났어요. <laughs> 베이스 바르면서 얘기를 해볼까요? 제가 진짜 거의 매일 쓰고 있는 투쿨포스쿨 레오제이님이 만드신 쿠션인데요. 그냥 진짜 엄청 대충 바르거든요? 이게 막 들뜨고 안 맞는다는 사람도 있고 그런 리뷰들도 좀 있더라고요. 모든 제품이 모든 사람들한테 잘 맞을 수 없겠지만 저는 항상 그랬어요. 기초를 잘 바르면 베이스 제품 잘 안 무너지는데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동생들이나 친구들이 물어봐요. 너 베이스 뭐 발라? 파데 뭐 써? 왜냐면 같이 놀면 저만 안 지워지니까. 그래서 전 항상 얘기해요. 너 스킨케어 뭐 바르는데? 네가 바르는 거 첫 번째부터 마지막까지 다 얘기해. 제품이랑 다 얘기해. 제가 막 이러거든요. 그러면 이제 거기서 문제가 나와요. 베이스가 진짜 중요해요. 베이스가 쿠션만 속하는 게 아니라 기초까지란 말이에요. 피부 속부터 잘 케어를 해줘야 그 다음 메이크업이 잘 먹는 거거든요. 아무리 좋은 파데 발라도 스킨케어를 똥으로 하면은 다 무너져요. 기초공사가 진짜 중요하잖아요. 부실공사하면 무너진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복숭아 토너 세럼 쓰고 나서는 제가 하루 종일 마스크 쓰고 일하는데 거의 안 무너져요. 진짜 쫀쫀해요. 같은 쿠션을 늘 쓰는데도 복숭아 토너 세럼 쓰고 나서는 진짜 느낌이 달라. 얘네 기초가 내 파데, 내 베이스 메이크업을 딱 잡고 있는 게 느껴져요. 쫀쫀하니. 그래서 요즘 출근 준비 시간이 조금 더 줄었어요. 막 두드려도 되거든요. 평소에 아, 나는 왜 사람들이 좋다는 거 써도 무너질까? 왜 나한테 맞는 파데는 없을까? 하고 좀 선택의 폭이 좁으신 분들. 근데 저는 솔직히 어떤 베이스든 다 쓰거든요? 기초를 잘하면 되니까. 기초를 잘해야 베이스가 오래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누아를 만난 거죠. 뭐 이건 운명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봐보세요. 파데에 쫙 달라붙어서 잘 먹은 거 보이시죠? 진짜 밀착력이 장난 아니라니까요? 베이스 제품의 밀착력을 높여주는 기초예요. 그거 알죠? 아침에 진짜 정신없이 막 화장 두드리고 출근해서 정신없이 일하고 점심시간에 진짜 다 무너져 내려있는 거. 녹았다고 보면 되지? 근데 점심시간에 밥 먹으려고 마스크를 딱 벗으니까 이런 상태인 거예요. 원래는 30분밖에 없는 식사 시간에 밥도 먹고 양치도 하고 수정까지 해야 돼서 귀한 쉬는 시간을 다 날렸었는데 입술만 살짝 수정하고 퇴근 때까지 수정할 필요가 없었어요. 무슨 토너가 그런 기능까지 있냐 싶으시겠지만 진짜 써보시면 압니다. 저도 진짜 토너가 픽서처럼 효능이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지금 파우더도 원래는 많이 찍어가지고 광을 막 덮었거든요. 왜냐면 오래 가야 되니까. 근데 지금은 거의 묻히지도 않고 살살살 쓸기만 했어요. 예쁜 광은 남기려고. 그래도 오래 가니까. 피부 표현 엄청 마음에 들어.
여러분, 정답은 기초에 있습니다. 아무리 예쁜 섀도우, 틴트 발라도 베이스가 꼼꼼하지 않으면 전체적으로 완성도가 떨어져 보여요. 그래서 저는 아누아가 되게 똑똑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메이크업 지속력 높이려면 좋은 파데, 좋은 쿠션을 연구할 거 아니에요? 뭐 픽서를 만든다거나 파우더를 만든다거나. 근데 이 기초부터 잡아야 안 무너진다는 거를 알고 임상실험을 받고 한 거잖아요. 대단해. 이게 자신감도 생긴다니까요, 여러분. 베이스가 탄탄하니까 불안하지가 않아. 아, 지금 화장 열심히 했는데 그거 다 지워질 텐데 나 지금 못생겼겠지? 이런 거 있죠. 계속 수정하러 화장실 가야 되고 그런 거 진짜 싫거든요. 딱 베이스 탄탄하게 하고 딱 어깨 펴고 하루 종일 당당하게. 오늘 눈썹도 잘 그려지네. 오늘 날이다. 근데 배고파. 짠! 눈썹 뚝딱 그려버렸어요. 오늘은 눈썹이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피부 표현이 다 했다. 그죠? 자꾸 자랑하고 싶네. 어때요? 일단 베이스 다 했으니까 까먹기 전에 점을 찍고 아이 메이크업 해볼 건데 오늘도 도전을 해볼 거예요. 잘못 샀다고 생각한 섀도우거든요. 웜 톤 헤어 컬러 시절에 오늘 다시 도전해볼게요. 뮤트로운 우리를 봐. 로즈로워. 이거 굉장히 좀 오래된 것 같긴 한데 도전! 저 옛날 섀도우 지금 다시 꺼내서 다 도전 중이거든요. 쿨 톤임을 받아들여 보려고. 근데 또 누구는 봄웜 같다고 하고 나 퍼스널 컬러 언제 해보냐 진짜. 궁금해요 근데 여러분? <laughs> 궁금하냐고요 나에 대해서. 제가 웜 톤인지 겨울 쿨 톤인지 궁금해요? 어때요? 지금 쉐딩도 안 하고 정신없이 섀도우 하고 있거든요? 이런 나 어때요? 애교살까지 칠해줄 거야 오늘은. 이 봐봐. 베이스 쫀쫀하니까 발색도 잘 되는 거 봐봐. 이거 하루 종일 붙어있는다? 섀도우 날아갈 일 없어요. 왜냐면 기초가 쫀쫀하고 그 위에 베이스 얇게 했고 파우더도 진짜 살짝 했으니까 이거 섀도우 안 날아가고 진짜 오래 갈 거예요. 아, 뭘 발랐는지를 안 알려드렸네. 이거 베이스로 깔았고요. 지금 이거 깔 거예요. 쌍꺼풀 라인까지만 깔았어요. 로즈로워. 그리고 조그만 브러쉬로요. 맨 끝에서 두 번째 색깔 이걸로요. 눈 밑에 끝에만 그려줬어요. 밑에 진한 색을 브러쉬 세워서 붙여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아예 그어버려. 그러면은 엄청 진하게 그림자가 생기잖아요. 연한 색을 묻혀서 경계를 없애줘. 코 성형을 합니다. 코를 다시 만들어주잖아. 애교살도 똑같이 진한 색 콕콕 찍어서 먼저 싹 한 줄 긋고 풀어줘요. 연한 색으로. 그러면 여기도 좁아지고 볼륨감이 더 생기죠. 아이라인 그릴게요. 고양이 눈매라고 하잖아요. 고양이 눈매를 만들어볼게요. 아, 여러분들이 내 피부 한번 만져보셨으면 좋겠다. 진짜 약간 내 원래 피부야 지금 약간 찹! 찹! 붙어서 이걸 여러분들이 느껴보셨으면 좋겠는데 카메라에 그런 기능은 언제 나올까요? 보고 듣는 거 외에도 냄새를 공유하고 이런 촉감을 공유하고 그런 기능은 안 생길까요? 평생? 왜 옛날에 들고 다니는 전화기는 안 나오나? 하면 미친 소리 하고 있어 이런 드라마 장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카메라로 냄새와 촉감을 전달하는 미친 소리가 언젠가 실현되지 않겠어요? 향수 리뷰할 때 그런 생각이 진짜 간절했어요. 아, 그럼 리뷰의 맛이 안 날라나? 하긴. 그럼 시향하는 사람들이 없어지겠다. 방구석에서 다 맡아보면 되니까. 짠! 아이라인 그리다가 기절할 뻔했고요. 열받아서. 오늘은 속눈썹을 W로 눈 끝에만 붙여줄 거예요. 눈 끝에 속눈썹이 좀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거기에 쇽 붙일게요. <laughs> 미안하지만 블러셔 오늘도 정하지 않았어요. 그럴 땐 어떻게 한다? 섀도우를 한다. 간단해요. 이거 베이스로 깔았던 색깔인데 양옆에 또 펄이 있어. 펄을 잘 피해서 괜찮은 것 같아. 어? 그리고 아까 포인트로 쌍꺼풀 라인에만 발랐던 색도 살짝 찍어가지고 <laughs> 그리고 이제 대충 말랐겠죠? 그러던지 말던지 마스카라를 엄청 살짝 해줄게요. 언더도 붙였고 위에도 살짝 붙였으니까 너무 진하게 안 하고 약간 살짝 되는 정도? 이건 근데 좀 살짝 돼도 확 묻긴 해. 속눈썹 안 붙인 부분은 좀 꼼꼼하게 발라주고 붙인 부분은 한 번만 쓸어줄게요. 에뛰드 픽싱 틴트 두 개로 베이스랑 포인트 다 할 거예요. 더스티 베이지 먼저. 뭔가 요구르트 냄새가 나. 요구르트 먹고 싶다. 로즈 블렌딩 포인트. 안쪽에만 묻혀서 빰빠. 이렇게 발랐어요. 역시 피부 표현이 예쁘니까 전체 메이크업이 다 예뻐 보이네요. 그러면 머리하고 할게요. 자, 이렇게 메이크업 완성이고요. 오늘은 메이크업 지속력에 진심인 분들을 위해 픽서 역할 톡톡히 해주는 토너 추천드려봤는데요. 페스티벌, 콘서트에 진심이신 분들, 저처럼 메이크업에서 지속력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모두 모두 더보기란 보시면 구매 링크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사용해보시길 추천드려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구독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